자, 원위의 점 P에서의 접선이 X축, Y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한대. 그때 선분 에이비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. 지금 이 점 P가 동점이잖아, 그치? 움직이는 점이란 말이야. 그러면 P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 접선도 모양이 왔다 갔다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, 그치? 그러니까 이 선분 에이비 길이의 이 값이 계속 바뀔 거라고. 그 중에서 가장 작을 때, 최소일 때를 물어보는 거잖아, 그치? 일단 답부터 가르쳐 줄게. 선생님이 이 반지름을요, R이라고 놨어요. 이 선분 에이비 길이는 최소값이 항상 이 원의 지름이랑 같아. 반지름이 R이니까 이알이잖아. 그러니까 답은 이알이야. 기억해도 괜찮습니다. 왜냐면 객관식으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접점이잖아, 그치? 그러면 중심하고 접점하고 이어서 얘를 수직이라고 하고 싶잖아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수직이잖아, 그치? 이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중학교 때 삼각형 엎어놓고 이거 기억나? 이런 거? 중학교 때? 샥 해가지고 여기 직각이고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수선의 발을 밑으로 내리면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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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각 이거 기억나지? 요걸 쓰려고 하는데 이 길이를 A라고 할게. 이 길이를 B라고 할게. 그래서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려고 해. 니네 옛날에 중학교 때 이거 보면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는 이 높이의 제곱이었잖아. 그럼 얘 그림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반지름 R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뭐야? A 곱하기 B는 뭐야? 에이비는 R제곱. 요렇게. 물론 이제 이거는 니네한테 설명하려고 한 거고, 일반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거 보고 아, A 곱하기 B는 요 길이가 R이니까 그치? R의 제곱이구나. 그럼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래. 곱이 주어져 있고 합의 최소값을 물어봤으면 산술 기하잖아, 그치? 그럼 A 플러스 B는 뭐야? 이 루트 에이비보다 커나 같다는 건 모르는 사람 없잖아, 그치? 에이비가 R제곱이니까 여기다 넣어보면 어떻게 돼? 이 루트 R제곱이니까 최소값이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? 이알. A 플러스 B가 이알보다 커나 같으니까 최소값은 이알이구나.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.